제가 한번 모든 GUSS
아니,
야, 가, 임마.
내가
그리고 여기는 여기 마리오 베스트 있다.
뭐게 엄청 많구만.
물이 뿜어져 나오고 있어. 근데 여기 보면은 멈췄어.
한편 마음
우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신기하다.
영어로 해야 한다.
오, 물 멈춘 거 아니에요? 물 계속 나오고 있어 지금. 물 나오고 있어요. 근데 여기 보면은 멈췄어.
방세 떼먹으려고 사탕 발림하는 건 어림없어요.
오, 완전 신기해. 대박. 어떻게 이게 가능하지?
루이지,
내가 우리 살집
완전 완전 신기해. 와. 저 이번에는 구멍을 많이 내볼게요.
루이지, 와리오,
하나.
지금 집 알아보는 게 급한
와리오,
됐다.
건 아니잖아요.
바로 바로 하나,
준수
와리오,
둘, 셋.
씨네도 우리 집도 이렇게 반대라는데
오! 구멍 여러 개 가능하네. 근데 구멍이 크니까 물기가 커서
언제까지 우리가 이러고 살 수 있겠어요?
와로.
일시정지 느낌이 안 나네.
실은 오늘 신작가 아버지가 찾아왔었어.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우리 아빠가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초거대 풍선.
뭐래요? 나 도망쳐서 엄청 화났을 텐데.
이것도 가능할까? 여기 물 넣으러 가보자.
아니, 오히려 한결
풍선이 너무 커서 물 넣기
엄마, 쿠파 영어로 뭐였더라?
호기심. 우리 집에서 허락받아오면 다시 한번 생각해보겠다고 했어.
B.O.
BOW 뭐야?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잠시만, 이쪽만 볼록 튀어나왔네.
진짜 아빠가 그러셨나?
잠깐만.
왜 이래 이거.
찾았다.
까다가는 나쁜 춘수도 다 망하는 거 아니야? 어?
이왕 이렇게 된 거 나무에 물 주자.
아이고 가슴이야. 아이고 가슴.
아, 물 많이 먹고.
오, 맞아! 이거 피치인데 난 다 알아.
뭐라고?
피치.
너희도 물 달라고. 자,
아, 그래. 얼른 아침 먹어.
비록 옷이 다 적기는 했지만 오늘은
생각 없어요.
쟨 데이지.
물풍선이 구멍을 뚫어도 터지지 않는 실험을 했는데 사실 이보다 더 신기했던 건 바로 일시정지 효과였어요.
너 왜 이렇게 몸이 창백해? 밤에 잘 못 잤나?
다시 한번 보여주면서 끝낼게요.
데이지. 아, 얘 로즐리나다.
크기를 작게 그래도 빨리 작게 하면 좋은데 일시정지가 안 되고.
얘 도저히 알 수가 없어, 얘는.
자, 됐습니다. 모든 준비가 끝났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 마지막으로 일시정지 딱 시킬게요. 자, 다 같이 하나, 둘, 시작. 시간아 멈춰라.
전국적으로 한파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어떻게 찾아.
내일 아침 기온은 영하 6도로
오, 멈췄어.
여기 많은 분들 댓글에 달아주시기
이거 멈춘 거 아닙니다.
찬바람에
바랍니다. 그럼 안녕.
오호호호. 여기 보면 떨어지고 있어, 떨어지고 있어.
자, 안녕.
시간이 멈췄어. 지금 썸네일도 찍으려고 하나 더 하는데 이번에 하늘색으로 테이프를 붙인데 이게 안 붙이면
네. 구독 눌러, 구독 눌러, 200만이야. 이거 뭐야, 이거. 와, 이거 진짜 많아, 오늘.